국내에서 어미고양이가 출산해가지고 가을 추워지기 전까지 엄청나게 사랑을 받던 아기 고양이입니다. 물론 등치는 한 요만, 처음에 한 요만했을 거예요. 지금 거의 두 배 컸고, 어쨌든 사랑을 많이 받고 이만큼 크긴 했어요. 근데 뭐냐, 제가 말하는 게 뭐냐, 어, 제가 얘를 여름 때부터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출-, 출산해가지고 이만큼 컸어요. 그리고 얘들을 두 마리인데 이뻐하는 애들도 좀 많았고 어른도 좀 있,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게 가을까지예요. 이게 현실인 거죠. 지금 얼굴 다 닦았는데 허피스 걸려서 왔어요. 얘 근데 이상하게 얘가 얘랑 암컷 한 마리가 있었는데 얘 수컷이고 암컷 한 마리가 있었는데 얘는 애들한테는 가는데 저한테는 안 왔거든요. 예, 허피스 걸려서 저한테 왔는데 이렇게 또 곁을 주네요. 뭐 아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내 곁에 오지도 않더니, 어쨌든 제가 말한 건 뭐냐면은, 아니 그렇게 봄부터 추위 저, 춥기 전까지 그렇게 이뻐했으면은 진작에 좀 데려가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키우는 게 어렵지 않아요. 내가 저도 지금 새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은 화장실 가리지, 얘네들 혼자 있어도 그렇게 막 외롭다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밥도 주면은 자유급식 하면은 알아서 잘 먹지. 얘네들 뭐 특별하게 사고 치는 것도 없고요. 그냥 하루에 이십 시간 이상은 자니까 일단 잠만 자요. 그냥 하루에 이십 시간, 이십 시간 이상을 풀로 자요. 그냥 내리 풀로. 아침으로도 자고 저녁으로도 자고. 제가 슬픈 건 뭐냐면은, 아니 가을 때까지 그렇게 이뻐 하더니 가을 딱 끝나고 겨울 막 추워지니까 아무도 안 챙긴다는 거? 그게 물론 애들이라서 그럴 수는 있지만 분명히 어른도 있었을 건데, 아, 일단 카톡으로 해가지고 입양처를 지금 알아보고 있고, 지금 허피스 걸려가지고 지금 약 먹이고 있고 안약 넣고 있고 지금 그렇게 하고는 있어요. 혹시 입양하실 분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가 남양주시예요. 남양주시. 진접읍 남양주시 진접읍이라는 곳이에요. 저희 집은 이미 세 마리가 있고, 얘가 허피스가 있기 때문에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얘는 냉정하게 방에 들일 수가 없어요. 지금 다행히도 밖에 둔다고 해가지고 어디 도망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키우실 분, 이거 처음에 데려가서 좀 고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장담하는데 강아지보다는 덜 할 거예요. 장담해요. 근데 데리고 가실 때, 데리고 가신 분은 몇 가지를 좀, 어, 알고 가셔야 되는데, 첫 번째, 예방접종. 매년마다 하시, 해 주셔야 되고요. 동물병원 너무 믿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처음에는 어차피 병원비가 들어가요. 강아지든 뭐든 뭐 어떤 반려동물이든 처음에 무조건 돈 들어가요. 그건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예방접종비, 기본 검사 비용, 어? 어, 중성화 수술 비용, 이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허피스가 걸려있기 때문에 허피스 약을 먹여, 일단 먹여야 돼요. 그걸 알고, 일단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고, 어쨌든 입양이 가능하신 분은 연락 주세요. 보시다시피 얘 되게 예뻐요. 보시다시피 여기 제가 얘를, 얘랑 비슷한 애를 유튜브 어디 방송에서 하시는 분이 얘랑 비슷한 분을 키우더라고요. 되게 예뻐요. 어떤 분이 모르겠는데, 그 어떤 채널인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얘랑 비슷한 분이, 얘 비슷한 고양이를 키우시는 유튜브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얘를 돌보고 키웠으면 좋겠는데, 전에 저 같은 경우 전에 정말 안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우, 방에 일단 들이지 못하는 상황이고, 더구나 제가 허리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셋 이상은 더 이상 못 키워요. 허리 디스크 때문에 더 이상 유지가 안 됩니다. 꼭 좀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다시피 되게 예뻐요. 지금 코딱지를 제가 지금 다 떼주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이쁘죠?
얘는 수컷이고요. 남자아이고, 어, 이제 일 년도 안 살았어요. 일 년도 안 살았고, 아직 한 시, 한 살도 안 된 거예요. 내년 여름이면 아마 한, 한 살 됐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좋은 곳에 연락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사람 손을 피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얘, 얘 같은 경우는 계속 어린애들이 이쁘다고 가지고 만지고 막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얘랑 하나 더 있는데 계속 사람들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그것도 어린애들이 가지고 그렇게 이쁘다 이쁘다 만지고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막 무서워하거나 그러거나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물론 싫은 사람 있으면은 피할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얘가 피하긴 했으니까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키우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좋은 지- 좋은 사람을 좀 만나서 아주 좀 살았으면 좋겠네요. 어미 고양이도 안 보이고. 키우실 분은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은 여기가 위치 저 여기 위치 알려드릴 테니까 저, 전화번호랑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로 얘는 지금은 제가 약 먹이고 안약 넣고 어, 콧물 닦기 위해서 지금 여기는 화장실로 데리고 들어왔지만 얘는 밖, 밖에서 지낼 거예요. 그리고 얘는 허피스 감, 허피스가 뭐냐? 어, 사람으로 말하면은 독감이에요, 독감. 독감인데 이게 사람한테는 전혀 전염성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까지 걱정하실 거는 없을 것 같고 어, 키우실 거면은 마음 단단히 먹고 처음에 키우셔야 되고 일 년에서 일 년 반 동안은 어, 좀 약간 약간 좀 신경을 좀 더 써야 된다? 이 정도.